쟤는 왜 나만 보는 거야? 피아 식별 안 된다며 자식들아. 너 이렇게 뭘 보여주고 때리면 안 되겠니? 야, 이거 살짝 비겁하지 않았어 방금 거? 또 죽었어? 아, 나 이 소가 세상에서 제일 싫은 것 같아. 그냥 넉맞장 마냥 부르고 있네. 어? 네가 그렇게 사사건건 시비를 거니까 맨날 죽는 거야. 알겠어? 자, 이번에 그냥 안전하게 갑시다. 아까부터 지나치게. 아! 에? 에? 기다려! 기다려! 어! 오, 와우! 이 정도의 우연이 있으니까 일로 지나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실례한다. 좋아, 좋아. 이것도 빨리 잡아. 저것도 빨리, 불소가 빨리 다 잡아. 아니, 니네 그렇게 육중한 몸에 맞았는데 어떻게 한 번은 견디는 거야. 그리고 쟤는 왜 나만 보는 거야? 피아 식별 안 된다며 자식들아. 어, 뭐야, 살아있구나. 그래. 이거 위험해. 한 번 더 막아야 되죠? 아이고, 누웠다. 몸통 박치기 한 번 날려주겠죠. 너 그렇게 선딜도 없이 빠르게 때리는 게 어딨어. 반칙 아니야? 오, 잠깐 불 붙었는데? 아이고, 불이 붙었으면 어쩔 수 없지. 너 그렇게 일어나고 있는데 자꾸 공격받는 거? 티배깅이야. 이거 어딜 봐야 되는 거니? 빨리 나 밑에 밟아. 나 밑에 막아주고. 다시 한번 막아주고. 그치, 이거야. 나는 이걸 기다리고 있었다고. 빨리 두들겨 맞아줘. 누워줄래? 그래, 이제 편하게 해줄게. 아이고, 힘들었다 너 때문에. 수조 와. 하지만 이게 보답이라면 상당히 잡을만 했어. 네가 괜히 어려운 게 아니구나. 여기 숨어있... 뭐지? 벽을 뚫어서 보는 건가? 어, 잠깐, 뭐야, 너도 무적이구나. 이런 거 할 때. 역시 누구에게나 평등한 게임. 찌르기 들어오게? 괜찮아, 들어와. 그래, 이제 들어가.
皆の衆、分かっておるな。来たるべきは芦名存亡の 戦。
내가 그 대사를 기다려줄 것 같아? 어? 그런 거는 아! 한번 피해야겠죠? 피하고 인사를 걸어야 되는데! 걸어야 되는데! 아이고 힘들었다. 아니 표주박 먹을 시간은 줘라 얘들아. 니네 너무 자비가 없다 야. 한 대, 두 대, 세 대. 자 이제 누워주시고. 저 자세! 빨리 누워줘! 아하! 이거 한 방에 죽는구나. 나 처음 알았다. 자, 너도 들어가고. 아, 안되겠다. 이제 방심 안 해줄게. 아이고! 자세가 깨지면 잡기를 쓰겠죠. 막아주고. 이것도 막아주고. 나 이거 왜 이렇게 못 막겠지? 이거는 표주박을 무난하게 먹어줍시다. 어디서 감히 갑자기 회복을 하고 있어? 나랑은 쉬지 않고 칼질을 해야 된다고, 짜식아. 좋아, 이건 내가 맛있게 먹도록 하지. 신이 먹는, 아, 진짜 먹는 거였어. 자, 빨리빨리 갑시다. 여긴가? 다음 여긴가? 저기에 매달리고 싶은 건데요? 좋아, 무시해, 무시해. 그냥 가. 표창 안 맞아, 안 맞아. 근데 이제 이거는 막아줘야 된다. 여기서 이렇게 짠 띄워주면은 아무런 역할도 하지 못했어. 너희들은 뭘 그렇게 날아오는 놈들이 많은 거야. 빨리 휴식해. 열어서 근엄하게 기다리고 있죠, 이 친구. 얘랑 싸울 때는 이제 공격을 먼저 하기보다 방어만 하고 있어도 잡을 수 있는데 반짝할 때 두 번씩. 살짝 무서웠다 방금 거? 아이, 잠깐 기다려. 너 원래 그런 식으로 싸우는 애였니? 두 번 튕기고 두 번 튕기고. 잠깐 기다려. 너 공격하는 그 사이사이에 공격을 하는구나. 이거는 진짜 무리해서 때리지 말고 무조건 막읍시다. 이렇게. 못 막았어. 또 못 막았어. 이거 어떻게 된 일이래? 잠깐 기다려. 타임. 아, 좋아. 이제 다시 하자. 막아주고.
하단이죠? 반짝해야지 빨리. 아, 체간 채우느라, 어? 너희 그 올라가는 체간 때문에 내가 안절부절 못하겠잖아. 신스케 자식아. 다시 해. 들어와. 어? 자세 잡을 시간 안 줘, 자식아. 매너? 그런 게 닌자한테 왜 필요한 거야? 구석에 몰렸지? 넌 끝났어 그러면. 아닌가? 아이, 끝나는 건 저일 수도 있겠군요. 허허, 이렇게까지 강하다고? 너 왜 부보스타이가 그런 위력을 갖고 있는 거야? 아, 깜짝이야. 이제 진지하게 합시다. 밟아! 인살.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꽂으면 그냥 두 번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자세를 꽤 빨리 회복하네요, 이제 보니까. 밟아주고. 다시 한번 밟아주고. 어이, 못 밟았어. 알겠어. 막아주고. 막아주고. 인살. 생각보다 맷집이 많이 약하죠? 그래서 이 노래 왜 안 끊어져? 아, 그래. 아시나의 괴물이 나타났다. 땅에 발을 딛지 말고 번개를 되돌려라. 나 이거 죽고 싶은데? 그래. 좋아. 다시 한번 쉬고 가자. 모든 걸 잃었어. 저놈한테 돈도 잃었어. 맞네? 돈을 잃었잖아.
おじい様のご様子はどう？
조부님의 상태는 어떠신가? 어떻게 숨이 붙어있는 게 신기할 정도입니다. 그렇구만.
忍びを再び何を
막아주고 이것도 공격 오겠죠? 찍고 찌르기네요. 너의 패턴은 참 정직해서 좋아. 불소처럼 그 어이가 없는 패턴이 없다고. 찌르기로 제가 들어가 줍시다. 막아주고 이것도 찌르기네요. 이거 못 막아요? 저 중간에 있는 공격 중에 마지막 공격 바로 직전께 처음부터 막기 시작하면은 이상하게 가드 판정에 안 들어가더라고요. 이것도 찌르기죠? 여기서 인살. 자세 잡을 시간 안 준다 자식아.
この忍び。
왜 그렇게 간만 보는 거야? 찌르기죠? 밟아주고.
아, 훌륭해, 훌륭해. 그렇게 맞고만 있어. 이거 뭐야? 이런 일도 있네. 이거는 하단이죠? 이거는? 맞으면 안 돼! 맞으면 안 되는데! 아이고, 그냥 맞고 마지막 타만 막았으면 체간이라도 깎았을 텐데 말이야.
竜陰の力 か。ならば殺すまで。
이거 뭐 표주박 안 먹어도 되겠죠? 하단이에요? 이거 뭐 이렇게 밟혀. 달려가서 피해주고 하단을? 나는 하단 같은 거 없지 참. 이거 참 부조리하다. 들어가.
巴の雷、見せてやろう。
이제 처음에 호리방 하나 먹어주고 밟아주지. 이건 막을만 하죠? 네, 저게 안 막힌다는 이야기예요. 찌르기 들어오겠죠? 밟아주고. 이건 찌르기도 하단도 아니었어. 네 반! 뭐야, 바닥에 맞았어. 이런 일이. <laughs> 기다려, 나 하나만 더 마시고 밟아주지. 아, 깜짝이야. 방금 좀 당황스러웠다. 아, 이제 연속으로 안 때려도 돼. 바로 튕겨주지. 체력도 많이 많이 까이는구만. 하단이죠? 밟아, 에? 이거 잘 못 밟겠다, 얘는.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네. 찌르기 들어오겠죠? 밟아주고. 너는 패턴을 하도 많이 봐서 이제 외워졌다, 자식아. 바로 인살. 뭐야, 나 화살 꽂혀있네? 아닌가? 방금 나 뭔가 화살 꽂혀있는 것처럼 보였는데?
足。
시노비 execution.